일로 줘. 일로 줘. 일로 줘. 그 아빠가 줬잖아. 줘. 알리 이리 와. 알리 이리 와. 알리 이리 와. 알리. 너도 줬잖아. 줘. 줘. 알리 줘. 칸, 알리 줘. 빨리. 싫어? 싫어? 줘, 빨리. 싫어, 빨리, 빨리. 건빵 줘. 그러면 다 뺏어버릴 거야. 다 뺏을게요. 알리, 너도 건빵 줬잖아. 알리, 줬잖아. 알리 이리 와. 이리 와. 알리 이리 와. 알리 이리 와. 못 찾아. 너 다 먹었잖아. 다 먹었잖아. 응? 알리, 다 먹었잖아. 다 먹었는데 뭘 또, 뭘 달라고 그래? 뭘 달라고? 또 뭘 달라고 그래? 또 줘? 또 줘? 알리 또 줘? 어? 줘? 줘? 알리 줘? 언니 거 뺏어. 언니 거 뺏어. 너 뺏었다 문다.